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들깨 아줌마가 들깨밭을 관리하러 또 나왔습니다. 오늘은요, 팔월 말이 삼십일 일인데요. 이렇게 팔월 말이 되면요, 들깨밭으로 가서 한번 보시게 되면, 들깨는 팔월 말에서 구월 초에 꼬투리가 생기고 꽃이 개화하는 시기이거든요. 이 시기에 해야 할 일과 꼭 하지 말아야 하는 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꼭 하지 말아야 하는 일은요, 너무 들깨가 웃자랐다고 해서 이 시기에 들깨순을 치는 일은 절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들깨순 치는 일은요, 늦어도 팔월 중순 이십 일 전에는 마무리가 되셨어야 하고요. 집게음은 너무 키가 웃자랐다고 해서 들깨순을 또 따주는 일을 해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꼭 해야 할 일을 첫 번째는요. 자, 들깨 아줌마네 들깨밭은요, 들깨를 심고 가뭄 피해를 좀 받았지만 그래도 웃거름을 주고 꾸준한 관리로요, 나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들깨를 보게 되면 꼬투리가 이제 이렇게 달리기 시작하는 시기거든요. 이 꼬투리는, 들깨는 일장 조건에 따라서 꼬투리가 생기고 꽃이 개화를 해요. 일장 조건이란 낮 길이가 짧아지는 시점부터 요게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찍 심나 늦게 심나 꼬투리가 생기는 시기는 똑같게 되거든요. 그래서 적절한 시기에 들깨를 심어야 되는 거고요. 순을 치는 시기도 너무 늦게 심게 되면 이 꼬투리가 형성되는 시기에 지장을 받기 때문에 꼭 순 치는 일 팔월 중순 전에는 마무리를 해 주셔야 되거든요. 꼬투리 형성이 되는 이 시기예요. 이 꼬투리가 길고 크게 달리게 하려면요, 이 시기에 웃거름을 한 차례 주시면 좋습니다. 웃거름은요, 질소나 요소의 비료보단 인산과 칼리, 가리 성분이 많이 들어가는 거를 뿌려주면 꼬투리의 형성이 더욱더 크고요. 들깨의 꼬투리 알이 커지게 만들어줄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무성한 들깨밭에 어떻게 웃거름을 주냐고요? 조금 많이 번거롭습니다. 이게 엄청나게 무성해서 들어가다 보면 그래도 저는 줄을 맞춰서 나란히 나란히 이제 이렇게 심었기 때문에 이렇게 고랑이 쫙 일렬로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 사이를 살짝 해주고 들어가서요, 이렇게 옆에다가 고랑과 고랑 사이에 흩어 뿌려주면서 이제 웃거름을 주고 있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상황이 웃거름을 줄 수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인산과 가리 성분이 들어있는 웃거름을 선택해서 주셨을 때 꼬투리 형성이 더 많이 들 수 있으니까 꼭 가리와 인산이 들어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자, 그래서 웃거름을 주실 때 그냥 웃거름 말고 어떤 성분의 웃거름을 줘야지 이 시기에 효과가 있는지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 이제 하실 일은요. 자, 두 번째, 이 꼬투리 형성이 이렇게 길게 크게 만들어지기 위해서는요, 주변을 살펴보셔야 합니다. 제가 심은 들깨밭 가까이 주변에는 지금 가로등이 없습니다. 이 주변에 가로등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고 가로등이 언제 어떻게 꺼지는지 시간까지 꼭 체크해 보셔야 되거든요. 농촌 같은 경우는 깨가 여무는 시기에 가로등이 있어도 켜지지 않거나 그런 일이 많이 있거든요. 하지만 만약에 가로등이 계속 켜 있다면요, 이 꼬투리 형성이 생기지 않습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들깨는 일장 조건에 따라서 꼬투리가 생기고 꽃이 개화하기 때문에요. 가로등 불빛이 있거나 조금 늦게 가로등이 꺼진다 그러면 꼬투리 형성이 되지 않거든요. 제가 몇 년 전에 들깨밭에 가로등을 조금 늦게 꺼줬더니 이렇게 들깨밭을 보시면요, 반으로 정확히 나눠져서 이쪽은 초록, 여기는 노릇노릇 이렇게 들깨가 색깔이 다르게 여물어 가는데요. 그 이유는요, 여기 위에 보면 가로등 불빛이 있습니다. 이 가로등을 이제 꺼지는 시기를 조금 늦게 했더니요, 요 가로등 불빛에 영향을 받았던 들깨들은요, 꼬투리가 생기고 꽃이 개화하는 시기가 조금 늦어졌거든요. 같은 날 심은 들깨여도요, 이쪽은 가로등빛 영향 때문에 이렇게 초록초록하고요, 이렇게 옆은 노란 들깨를 볼 수가 있습니다. 반은 일찍 여물고 반은 되게 늦게 늦게 꽃들이 형성이 돼서 수확을 따로따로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가로등이 있어도 너무 늦게 꺼져도 이 꽃들이 형성이 되게 늦게 자라날 수 있으니까 주변에 가로등이 있다면 꼭 꺼주시는 일을 해주시고요. 그 가로등은 이제 군청이나 뭐 면이나 이런 데다가 이제 말씀하시면요, 가로등을 꺼주는 일을 도와줍니다. 자, 세 번째 하실 일은요, 이 시기에 살균, 살충을 해주시면 좋거든요. 이렇게 꼬투리가 생기는 요 시기에는 들깨의 영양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요때 나방이나 애벌레를 요 안에 까고 가는 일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지금 보면 요것도 이렇게 또 끊어지는 일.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영양분이 풍부한 이 시기에 살균, 살충제를 방제를 해주셔야 꼬투리가 형성이 될 때 문제가 되지 않거든요. 그래, 자, 보면 또 지금 시기에는 이제 가장 잎이 무성하는 시기예요. 그래서 이 시기에 또 살균 녹병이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녹병은요, 이렇게 하엽 아래를 보시게 되면 잎에 노란 점 같은 게 생겼다 그러면 요 뒷면을 이렇게 들춰보면요, 녹병이 생기려고 이렇게 폼을 잡는 거예요. 이 녹병이 생기게 되면 이 노란 포자가 바람을 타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번지게 돼요. 그렇게 되면 잎이 금방 깨가 다 여물기도 전에 낙화가 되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저는 지금 상태로 봤을 때는 뭐 완벽히 깨끗하진 않아도 심한 상태로 지금 녹병이 있진 않은데, 이 시기에는 들깨밭에, 들깨밭을 보면요, 이렇게 녹병 증세가 조금이라도 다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그래서 이 시기에 살균, 살충을 하실 때 꼭 살균에 녹병까지 되어 방제가 되어 있는지까지 확인하셔서요, 이 지금 시기에 살균, 살충 응, 방제를 해주시면요, 조금 더 씨알이 굵고 튼튼하게 여무는데 큰 피해를 받지 않으니까요. 살균 살충제를 한번 뿌려주시면 좋습니다. 근데 참 이렇게 잎이 무성할 때요, 살균 살충제를 엽면 시비로 뿌리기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아무튼 자, 들깨밭에 상황이 주어진다면 살균 살충제 엽면 시비로 쏴쏴쏴 뿌려주시면 좋습니다.
자, 들깨 가족 여러분, 이렇게 팔월 말에서 구월 초쯤 꽃이 개화하는 요 시기에 이렇게 세 가지를 해주시면 조금 더 꼬투리 형성도 길고 굵게 되고요. 씨알도 토실토실 잘 여물 수 있게 만들어 줄 수 있으니까요. 들깨 마지막 관리 단디 해주셔서 들깨도 풍성하게 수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들깨 향기가 너무 끝내줍니다. 들깨 짱, 들깨 짱, 들깨 아줌마도 짱, 짱. 빠빠이.